안녕하세요. 블루다이아몬드 정현주입니다. 네, 저는 오늘 사장님들께 어마어마한 프로모션의 발표를 우리 곽병주 매니저님이 해주셨고, 그에 따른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핀을 달성하고 직급을 달성할 수 있는지 제가 전략적인 미팅을 제가 강의를 맡게 됐습니다. 부족하지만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 브론즈, 그 다음에 뭐 실버, 그 다음에 플래티넘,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까지 오는 과정이 있었고요. 그 과정 속안에는 반드시 저는 프로모션의 어떤 수혜자였기 때문에 프로모션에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 이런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는지에 대해서 저희 노하우와 함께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14년도에 3월에 등록을 했고요. 지금 현재 6년 반 정도가 지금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많은 프로모션을 거쳤지만 지금까지 이런 <laughs> 프로모션은 없었어요. 예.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129 팩이 있었지만 그 129 팩 때도 정말 엄청났었거든요. 왜냐면은 절반에 1000점이라는 비즈니스 볼륨을 준다는 거는 기존에 원래 없었던 거를 감행을 했고, 코로나 때문에 뭐 감행을 했지만 이번에는 회사가 엄청난 칼을 든 것 같습니다. 더 강력한 99팩 프로모션을 오픈을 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제가 또 강의를 해드릴 건데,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 그리고 좋은 거에 또 좋은 거, 프로모션에 또 프로모션이 걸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잘 활용하신다면 원하는 직급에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화면을 공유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직급을 바꾸는 시간 14일 이라고 하셨지만 상황에 따라서 <laughs> 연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 매니저님께서 말씀을 아직 안 하셨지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직급을 바꾸기 위해서 정할 것이 있어요. 정할 것이 뭐냐면 목표의 직급입니다. 내가 어떤 목표로 갈 것인지 직급을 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1일과 주간 계획이 정해지셔야 하고요. 그에 따른 행동이 정해지셔야만 그 행동에 따른 결과가 저는 목표한 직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목표한 직급을 사장님들이 내가 가능한 한계치까지만, 내가 아직 브론즈가 안 됐으면 브론즈, 내가 아직 실버가 안 됐으면 실버, 요거로 직급을 결정을 하신다면 그거에 못 미치실 거예요. 못 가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3단계 이상의 목표를 직급을 정하시고요. 그리고 이 계획은 사장님들이 나와의 약속이지 누구한테 약속을 체크해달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사장님들께서 내가 나와의 약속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를 계획을 짜시되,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계획을 짜면은 계획이 무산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기 위한 계획을 짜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그동안에는 이 내일부터 이 4주 동안, 2주 동안이죠. 2주 동안 내가 해야 될 약속, 모임, 어떤 상황들, 내가 시간을 못 냈던 그 상황들을 다 뒤바꿔 놓으셔야 돼요. 뒤집어 놓으셔서 그 시간은 내가 이걸 바꾸겠다. 왜? 내 목표가 있으니까. 이 목표 직급을 위해서 시간을 시크릿으로만 쓰겠다라는 결정을 하셔야 될 거고요. 그게 1일 계획이 나와주고 나서 주간 계획이 들어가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 행동에 따른 사장님들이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플래티넘에 도전하실 수 있어요. 지금 신규도, 오늘 사인하신 누구도, 내일 사인하신 누구들도 플래티넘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시크릿은 한 달 집중하면 4주 합산에 의해서 누구나 플래티넘을 달성할 수 있어요. 마음을 먹으시면. 근데 플래티넘을 하시려면은 하루 3건 이상의 미팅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하루 3건 이상의 미팅이 안 되고 플래티넘 갔다면 그냥 혼자 개인 직접 추천을 그냥 많이 하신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경우에는 나의 사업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루 3건의 미팅을 약속하셔야 되고요. 다이아몬드 도전하시는 분들은 더 강도가 높아야겠죠. 내 미팅 플러스 파트너의 미팅이 같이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팀 미팅도 같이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5건 이상의 미팅이 가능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사장님 체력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laughs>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든든히 먹으셔야 되고요. 내 컨디션을 최상으로 만들어 놓으셔야 아프지 않으셔야 되고요. 다이아몬드 도전하시는 사장님들은 내일 스타트 하실 때부터 안전 무장하시고 스타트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나와의 약속을 사장님들이 적으시는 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벽에 적으시고요. 일어나셔서 보실 때, 화장실에 가셨을 때 거실에 TV 벽에 붙이시던지 나의 계획을, 목표를 다 적으시고 내가 계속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화장실 갈 때마다, 거실에 있을 때마다 벌떡 일어날 수 있는 나의 원동력을 그리시고 그걸 시각화하신 다음에 행동을 하시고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굳은 결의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브론즈 달성 시의 성과예요. 지금 현재 넥스트 199의 프로모션 때문에 원래는 저희가 2000점, 2000점 좌우 볼륨이 되어야만 브론즈가 됐었지만 현재는 1000점, 1000점 이렇게 해서 비즈니스 볼륨이 된다면 브론즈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프로모션이 오픈됐기 때문에 브론즈 달성 1주차는 신규 파트너 2명을 추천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비단 신규만 해당되지는 않을 거예요. 골드 이상, 실버 이상 모든 직급을 도전하시는 분들이 나부터 2명을 추천한다는 거를 내가 실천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우선은 명단 작성을 하셔야 될 거고요. 명단을 작성한 거에 따른 컨택을 하셔서 약속 잡고 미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스폰서의 미팅을 통해서 매일 체크를 같이 하셔야 될 거예요. 이 사업은 혼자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팀과 스폰서와 이 목표한 개수를 파악하면서 가셔야 돼요.
개수 파악 없이 그 목표를 달성하는 어떤 계획과 어떤 구체적인 팀 미팅 없이는 이게 계속 연결이 되지 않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이고요. 브론즈 달성했을 시에 제가 약 얼마 정도의 수당이 커미션이 발생하는지를 적어놔 드렸어요. 다이렉트 보너스 같이 합해서 약 24만 6,500원의 수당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로열 발생 시에는 3,000 볼륨, 3,000 볼륨이면 되는데 가장 좋은 거는 파트너가 브론즈가 달성하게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2주차인데 이 파트너와 함께 명단 작성하시고요. 제품 쓰는 가이드를 빠르게 진행하시고요. 줌 미팅에 조인하시고요. 또 스폰서 미팅과 후원 미팅 같이 하셔야 될 거고요. 이 동시에 파트너와 미팅하면서 내 신규도 또 새로운 시작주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2020년도가 이 두 달 정도 남았죠. 그 두 달 앞으로 내년에 만날 모든 분들을 이번 프로모션 기간에 만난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비즈니스를 해보자는 거죠. 다이렉트 보너스 2명 추천했을 때 합해서 64만 4천원 정도의 수당이 발생할 겁니다. 제가 이거를 4주차까지 해서 연달아서 저희가 이제 작성을 해놓은 거예요. 2주라고 이제 발표는 됐지만 이걸 압축해서 비즈니스를 하시길 바랍니다. 3주차의 실버 달성 시의 성과예요. 5,000 볼륨, 5,000 볼륨이 됐을 때 저희가 달성을 할 수 있는 게 실버고요. 파트너와 함께 명단 작성을 같이 합니다. 이번에는 제품 가이드 빨리 해주시고요. 줌 시스템 조인, 스폰서 미팅을 또 하시고요. 이번에는 내가 실버를 달성할 때 파트너의 후원 미팅 같이 동시에 하는 거죠. 또 신규 추천을 하셔야 됩니다. 약 116만 6,500원의 발생 수당이 진행이 됩니다. 이 브론즈에 대한 매칭 발생을 제가 넣진 않았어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골드 달성했을 때의 성과예요. 만 볼륨, 만 볼륨이면 저희가 골드를 달성할 수 있고요. 파트너와 함께 명단 작성 똑같이 진행하고요. 제품 가이드, 시스템 조인, 그 다음에 스폰서 미팅, 후원 미팅, 신규 추천을 동시에 또 했을 때 약 173만 4천원 정도의 발생 수당이 되고요. 플래티넘 달성 시 성과예요. 2만 점, 2만 점의 볼륨이 필요하고요. 필요 직급이 여기까지는 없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추천을 할 수 있는 개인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면은 좀 더 수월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파트너와 함께 명단 작성 또 합니다. 다이렉트 보너스 포함해서 236만 9천원 정도의 수당인데요. 이거를 다 해서 신규 에이전트가 프로모션 기간 내에 new platinum을 달성하게 된다면 누적 소득이 약 620만 원 정도가 될 거예요. BV는 높지만 CV가 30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후원 수당에 대해서는 좀 낮게 책정이 될 수 있지만 저희는 이번 기간 안에 직급 달성을 해서 직급 수당을 다 받아가시는 겁니다. 직급 수당을 책정했을 때 이 정도의 금액이 발생이 되고요. 그동안에는 우리가 이제 1000 BV로 사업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 99만 원 패키지의 이 의미는 회사에서 2000 볼륨으로 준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00 볼륨이라는 게 저희가 2018년도에 지금의 블루다이아몬드, 레드다이아몬드, 크라운, 크라운 로얄 이상 사장님들께서 동시에 다 같이 동시 흥분해서 직급을 갔어요.
함께 승급했던 정미진 사장님 그리고 홍문희 사장님께서도 그때 당시에 뭐 루비로 우리가 도전을 했고요. 저도 다이아몬드였고요. 다이아몬드에서 루비, 플래티넘 사장님들께서 3단계 이상 승급을 하는 걸 저희가 다 현장에서 목격을 했습니다. 2000 볼륨이라는 거 저희가 같은 가격대에 2000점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불가능하지 않고요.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2000 볼륨으로 모두 브론즈를 달성시키고 골드를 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지금 골드를 도전한다면 좌우 라인의 하선에 우선 선 등록을 시키는 걸 4명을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주차에. 그러면 이들한테는 설명을 하지 말고 그냥 선 등록하는 겁니다. 쇼핑몰 가입하자. 그냥 쇼핑몰 가입 하나 해줘 해서 선점시킨 다음에 그건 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내가 선점권 주고 싶은 사람들한테 정보를 먼저 주셔서 등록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하선에 제가 직접 추천한 99만원 팩 볼륨을, 즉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2000점씩을 볼륨을 내가 일으키는 겁니다. 그 사이에 있는 그 사람들한테 이 볼륨을 일으킨 다음에 미팅을 하시는 거예요. 미팅을 해서 그분들한테 99만원 팩을 저희가 어쨌든 4가지 종류인데요. 스킨케어 두 라인, 그리고 영양제 라인, 건식과 스킨케어 합한 라인 해서 4종류 중에 선택을 하게 해서요. 원래는 1000점에 200만원 정도의 저희가 사업자 진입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너가 99만원 팩이지만 2000 볼륨 2배를 가져갈 수 있게 됐다. 본인이 구매를 하는 순간 내 코드와 다른 코드로 99만원 팩을 내가 스킨케어와 영양제를 200만원씩 사는데 내가 브론즈가 돼요. 내가 브론즈가 되면 내가 구매를 했지만 payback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구매를 했는데 돈을 벌게 되는 이 비즈니스를 누군가 복제한다면, 누군가가 복제해서 그걸 복제한다면 적어도 사업자가 2명, 2명이어도 나는 실버까지 갈 수 있는 플랜이 지금 2배 플랜이라고 저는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종이 한 장에서 저는 프린터에서 갖고 다니려고 합니다. <laughs> 예, 이렇게 비즈니스 저는 이제 전략을 짰고요. 2000 볼륨으로 4주 합산해서 도전하는 좌우의 목표 개수를 제가 책정을 해봤어요. 골드 도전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만점이기 때문에 5명의 에이전트가 필요합니다. 2000 볼륨 하는 5명의 에이전트면 돼요. 그러면 일주일에 1.5명 정도가 필요한 거죠. 좌우 라인 하선에. 플래티넘 도전하시는 분은요, 4주 합산해서 총 10명의 멤버만 들어오시면 돼요. 그럼 일주일에 2.5명의 멤버 카운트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루비 도전하시는 분은 20명, 20명 4주 합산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일주일에 5명만 체크하시면 돼요. 하선에. 그리고 다이아몬드 도전자는 원래 8만 점, 8만 점, 80명씩인데 그걸 절반으로 생각했을 때 40명입니다. 그럼 일주일에 10명의 카운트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블루다이아몬드, 레드, 크라운, 크라운 로열을 갔었습니다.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좌우 라인에 골드 한 조씩이면 플래티넘을 달성하게 될 거고요. 플래티넘 한 조씩이면 루비를 달성하게 될 거고요. 루비 한 조씩이면 다이아몬드를 달성하게 되세요. 그래서 실제로 다이아몬드 되실 때에 필요한 멤버 카운트는 뭐냐면 7명의 전사만 필요해요. 사장님들은 7명의 전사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준비되어 있는 분은 다이아몬드 도전할 수 있어요. 확실히 가능합니다. 한데 그게 안 되더라도 지금 들어온, 내일 들어올, 이번 주에 들어올 누군가의 신규가 플래티넘을 달성한다면 충분히 난 루비에 갈 수 있고 그분이 그걸 복제한다면 다이아몬드도 가능한 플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하선에 이런 파트너, 같이 도전하는 파트너가 누구인지 체크하시고요. 그분들과 함께 나는 이 직급을 갈 건데 같이 하겠냐고 같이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다! 이거를 함께 외쳤지만 나 스스로도 외쳤다는 거죠. 이 말로 외치는 게 힘이 반드시 되는 걸 저는 알고 있고요. 무조건 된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무조건 내가 해낸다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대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것이다. 그러니 얼른 일어나 뛰어라. 제가 2018년 4월에 블루 다이아몬드를 달성했을 때 6주 동안 벌어들인 소득이 7,100만 원이었습니다. 그게 나 혼자 뛴 것이 아니라 함께 동시에 많은 분들이 함께 에너지가 모아지면서 저희 팀뿐만이 아니라 모든 많은 사람들이 함께 다 도전했어요. 그냥 다 미쳤습니다. 함께 동시에 흥분하니까 엄청난 결과가 일어나더라고요. 그 에너지를 오늘 이 줌 미팅에서 저희가 응집을 시키고요. 채팅방에서 그걸 저희가 발산해야 돼요. 채팅방 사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채팅방을 어떻게 에너지를 모으고 많이 많이 움직이느냐에 따라 활동량에 따라서 거기에 붙어서 에너지가 더 올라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팀들이 많이 생겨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플래티넘 이상을 도전한 사장님들이라면 지금 있는 채팅방, 스폰서 채팅방부터 사장님들이 내 채팅방이라고 생각하시고 내일부터는 엄청난 활동량을 보이시길 저는 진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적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사장님. 저는 앞으로 크라운 로얄까지 반드시 갈 거지만 이번에 제 목표는 무조건 뉴 다이아몬드를 6조로 만들어내는 게 목표예요. 불가능한 걸 해내는 게 저는 도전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시간 동안 우리가 프로모션 기간 동안은 1%의 부정도 하지 않기, 부정적인 언어 쓰지 않기, 무조건 된다고만 생각하기, 그리고 밀어붙이기, 그리고 행동하기 한다면 반드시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갑시다. 반드시 해내서 컨벤션, 줌 컨벤션에 내년에 우리 무대에는 WWG 그룹에서 수많은 별들이 드레스 입고 많은 사람들한테 저희가 박수를 받는 그런 그룹이 되시길 저는 희망하고요. 반드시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십니다. 가자! 할 수 있다! 우리 외칠게요. 한번. 가자! 네, 감사합니다.